네, 삼월 칠일 화요일 김영민 매니저와 함께하는 영민한투자 스탁벅스 통해서 여러분들의 오후장 수익 달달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오후장 레시피 한번 짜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증시 장 초반에는 하락 출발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양대 지수 모두 빨간불을 켰습니다.
네.
요즘 정말 스탁벅스의 기운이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스탁벅스 할 때마다 지금 시장이 올라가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항상 종목을 좀 높게 살 수밖에 없는 <laughs> 그런 상황인데 오늘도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오늘도 또 어떻게 보면 가는 종목만 지금 계속해서 달리고 있는데 오후장에는 어떤 섹터를 좀 주목해 봐야 될까요?
네, 일단 오전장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 어제까지 이제 좀 불을 뿜었던 에코프로 비엠이 약간 좀 숨고르게 하고 있다.
네.
근데 뭐 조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장 초반에 비하면 낙폭을 지금 많이 좀 줄여놓은 상태거든요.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요 정도 수준에서 에코프로 비엠이 자리만 좀 지켜준다라고 하면 코스닥 지수 자체는 크게 흔들리지 않을 것 같다. 어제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에코프로 비엠의 주가 조정 여부에 따라서 몇 가지 시나리오를 분석해드렸거든요. 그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꼭 좀 복기를 좀 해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또 눈에 띄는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이런 종목들이 이제 숏커버가 들어오면서 아무래도 업종별로 이제 키 맞추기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이제 코스닥 지수가 지금 팔백십 포인트 위로까지 급등을 하는 동안에 이차전지 소재 종목들이 독주를 했습니다만 제약 바이오 업종이라든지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아이티 소부장 종목들은 시장에서 계속 좀 소외가 됐었기 때문에 이런 업종들이 이제 키 맞추기를 통해서 지수 상단을 또 try를 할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오늘은 이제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제 오후장에는 아이티 소부장 종목들이 기술적인 반등, 오늘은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기술적인 반등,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올라가니까 뭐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레고캠 바이오, 알테오젠 이런 종목들이 이제 기술적인 이제 반등에 나서고 있다라는 게 가장 좀 특징적인 흐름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그렇다면 오늘 오후장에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대응 전략을 좀 짜봐야 될지 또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 오후장 레시피 한번 마련해 주실까요?
네. 어제 우리가 이제 go and stop이라고 제가 오후장 레시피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제 아직도 뭐 go and stop 아마 되게 좀 고민 중이실 거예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이제 더 갈까 말까에 대한 부분부터 전기차가 더 갈까 말까에 대한 이제 부분들까지 고민이 되게 좀 많은 구간인데요.
그쵸.
오늘 저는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요렇게 한 줄 레시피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학개미가 돌아왔다. 요걸 저는 한 줄 레시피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네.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무슨 소리냐, 나는 이미 돌아온 지 한참 됐는데, 그리고 나는 떠난 적이 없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아무래도 이제 작년에 워낙 이제 주식시장이 좀 어려웠다 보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좌를 그냥 덮어놓고 아예 시장을 쳐다보지 않으셨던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거거든요.
돌아왔는데. <laughs> 네. 그쵸.
근데 최근에 코스닥 지수가 다시 팔백 포인트를 이제 상향 돌파하고 연초에는 저희가 뭐 워낙 많이 강조해드렸던 로봇이라든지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런 신성장 섹터 종목들이 뭐 다섯 배, 여섯 배씩 이제 급등한 종목들이 좀 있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에코프로 비엠을 이제 필두로 해가지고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이 워낙 강하게 이제 급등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나도 다시 계좌를 좀 열어봐야 되겠는데, 손실 났던 거 좀 만회를 좀 해야 되겠는데 라고 이제 생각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계좌에다가 현금을 막 입금하기 시작하고 또 실제로 이제 주식시장에 다시 뛰어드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네. 음. 그쵸.
기관 외국인들이 압도적인 지금 매도 우위에도 불구하고 코스닥 지수가 어제도 상승을 했고 오늘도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오늘도 이제 기관 외국인들은 코스닥 시장에서 지금 거의 천오백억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결국은 제가 어제도 잠깐 언급드렸던 것 같은데 사실상 우리 국내 증시가 아주 화끈하게 이제 상승 랠리를 펼칠 때는 기관 외국인들의 이제 매수세보다는 이 개인들의 매수세가 강해질 때, 개인들의 투자 심리가 아주 강해질 때, 그때 정말 지수가 강한 상승 랠리가 좀 나타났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이제 개인들 입장에서는 신규 자금을 이제 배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오전처럼 약간의 이제 지수 눌림목 조정만 좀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저점 매수를 이제 빠르게 좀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은 짧게 또 추세는 강하게 이런 식의 이제 흐름들이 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코스닥 지수가 팔백 포인트 언저리에서 약간 이제 숨고르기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이제 시장에 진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좋은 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오.
조정이 들어오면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었죠.
네.
조정이 기회다.
네.
위기는 기회다. 조정이 나오고 난 이후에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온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거기 때문에 만약에 단기적인 이제 시장의 숨고르기 흐름이 나타나면 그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포착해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좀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게 워낙에 요즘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달리다 보니까 조금 조정이 나왔을 때 좀 올라타 볼까?
네. 네.
이렇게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단기적인 고점으로 봐야 될까요?
일단은 이 에코프로 비엠이 아무래도 어저께 정말 좀 강하게 overshooting을 하고 나서 약간 이제 오늘 숨고르기를 좀 하고 있어요. 한 이십만 원이 지금 넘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밑에서부터 이제 매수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이십만 원 위에서 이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차익을 조금 챙기려고 할 거고요. 어제도 기관 외국인들은 에코프로 비엠을 대략 한 구십만 주 가까이 지금 차익을 좀 챙겼단 말이에요.
네.
오늘은 외국인들이 다시 조금 이제 사고 있는 게 오전장에는 이제 조금 보이긴 했습니다만 약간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에코프로처럼 아주 강하게 이제 급등을 했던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고점 징후가 분명히 조금 나왔다. 일단 차트의 패턴 자체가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일선을 계속 이렇게 이제 같이 달고 가면서 이제 움직이는 흐름이었는데 지난주부터 이제 이격이 조금 벌어지기 시작하더니 어저께 갭 띄우고 나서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오일선 이격이 상당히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요 이격 조정을 얼마나 좀 거칠게 하느냐, 좀 차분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차전지 소재 종목들의 방향성이 저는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지난주에 또 지엠과 오조 원 규모 이제 배터리 합작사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지금 불이 붙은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슈가 다 끝난 게 아니라 볼보하고도 지금 합작사 설립하고 했다, 사, 설립하려고 했던 게 이제 투자가 마무리 단계에 이제 진행된다라고 하죠. 또 다른 이제 이슈가 좀 나올 수 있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코프로 비엠처럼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도 있지만 이차전지 섹터 안에서도 보면 상대적으로 좀 덜 오른 섹터가 분명히 있거든요. 특히 이제 장비단의 종목들, 그리고 이제 소재 중에서도 양극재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섹터의 종목들은 키 맞추기 차원에서 단기 반등도 이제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고점은 어느 정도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단계지만 섹터 안에서 이제 순환매를 이제 좀 포착한다라는 측면으로 후속주들을 계속해서 눈여겨 좀 보실 필요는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부 과열권에 있는 종목은 좀 조심하되 순환매 흐름은 좀 당분간 이어질 수 있다라는 의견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민 매니저께서 편입해 주셨던 종목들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월 십오일 어제도 저희가 리뷰를 했었던 종목인데 탑머티리얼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오늘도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오전장에 오만 원까지 돌파를 했었거든요.
네.
이 종목 계속 홀딩할까요?
네, 어제도 제가 요거 생방송 중에 리뷰를 해드리고 무료 방송할 때도 사실 어제 이제 종가 근처에서 사도 그냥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탑머티리얼즈가 오늘 아침에도 지금 십팔 퍼센트 추가적으로 급등을 하면서 고점 대비해서 무려 이제 삼십팔 퍼센트 요렇게 이제 장비 종목들도 발산을 하기 시작하면서 아주 강한 이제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어제도 제가 좀 강조해드렸던 포인트니까 잘 체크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올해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장비 종목들, 특히 이제 전극 공정과 관련된 이제 장비라든지 열처리 장비 같은 경우에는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또 분명히 좀 살아있거든요. 뭐 지엠하고 합작사 만들고 볼보하고도 합작사 만들고 어디하고도 또 합작사 만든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배터리 공장 지어놓으면 안에 장비들을 당연히 이제 깔아야 되잖아요. 올해 이제 착공하는 새로운 이제 공장을 이제 짓기 시작하는 것들이 좀 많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좀 살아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저평가되어 있는 장비 종목들을 또 눈여겨보는 게 또 틈새를 한번 공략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탑머티리얼 리뷰 들어봤고요. 또 이차 전지 내에서 장비 관련주에 주목해 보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또 요즘 뜨거운 종목이에요.
네.
에스엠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까지 이제 에스엠 뭐 십오만 원에 공개 매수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지금 한 십오만 원 근처까지 올라왔거든요. 이 종목 팔만 이천백 원대 저희가 편입을 했었는데 벌써 팔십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권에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종목 어떻게 해볼까요?
에스엠을 이제 일월 말에 편입을 하고 나서 지금 한 달 조금 넘게 지났는데 수익률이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네.
그리고 제가 후속주로 말씀드렸던 제이와이피도 지금 아주 잘 움직이고 오늘 팔만 원을 이제 터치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 좀 나타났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하이브가 이수만 이제 회장의 지분을 이제 인수하고 나서 카카오와의 뭔가 이제 지분 경쟁이 있을 때부터 카카오도 이 공개 매수에 나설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을 계속 해드렸었잖아요.
네.
그때는 이제 가능성이었지만 어저께 이제 장이 끝나고 나서 이제 카카오가 공격적으로 이제 공개 매수 선언을 한 거예요. 내용을 이제 조금 따져드리면은 오늘부터 이제 일월 이십칠일까지인가요? 아, 삼월 이십칠일까지인가요? 그때까지 이제 공개 매수를 하겠다라고 하는 걸 전격적으로 발표를 했고, 문제는 이제 주당 가격이거든요.
네.
십오만 원에 이제 공개 매수를 한다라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하이브가 이제 제시했던 가격보다 훨씬 이제 높은 가격이죠. 그러니까 오늘 십사 퍼센트 정도 지금 상승을 하면서 거의 지금 십오만 원 근처 공개 매수하는 가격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럼 하이브는 또 가만히 있을까? 하이브가 지금 지분이 이제 십구 퍼센트 정도 이제 확보를 한 거고, 만약에 카카오가 공개 매수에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 최대 지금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공개 매수를 통해서 지분을 이제 인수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러면 또 하이브도 다시 또 공개 매수를 하려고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게 그야말로 이제 쩐의 전쟁처럼 돼버린 거예요.
어휴, 그니까요. 어, 경매네요, 거의.
그러면 그렇죠. 그 거의 이제 그렇게 지금 돼버린 거기 때문에 옥션에 붙인 거나 마찬가지처럼 그렇게 지금 돼버린 거기 때문에 주총이 열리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런 지분 경쟁과 관련된 이슈가 에스엠 주가에 이제 조금 긍정적인 이제 작용을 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상대적으로 이제 이렇게 또 에스엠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니까 당연히 이제 제이와이피라든지 와이지엔터 같은 이런 종목들이 또 저평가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까지도 오늘 같이 동반해서 상승세가 이제 나타나고 있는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중소형 엔터 기업들 중에서도 또 엠앤에이에 대한 이슈들도 또 불거질 수 있거든요. 에스엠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기업들까지도 엠앤에이에 대한 어떤 광풍이 좀 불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저의 내피셜까지 조금 덧붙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엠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일단 에스엠과 관련해서는 후속 이슈를 한번 잘 참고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종목 리뷰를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영민 매니저께서 픽해오실 one shot special 종목 두 가지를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고엔스탑, 뭐 이차전지 소재 종목 오늘도 또 한번 해봐야죠. 제가 최근에 이제 연이어서 말씀드린 어저께 이제 코인테크라는 종목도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이제 급등세가 한번 나왔고, 이틀 전에 말씀드렸던 덕산 테코피아도 전고체 이슈가 부각되면서 어저께 오후에 느닷없이 그냥 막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또 급등이 나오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도 일단은 이차전지 종목들 그동안에 이제 좀 주목을 못 받았던 종목 중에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네.
이만 구천사백 원 현재가로 솔브레인 홀딩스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전해액과 관련된 이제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본업은 원래 반도체와 이제 디스플레이 이제 소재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솔브레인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잖아요. 그 솔브레인이라고 하는 회사의 모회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주, 이제 솔브레인 그룹의 이제 지주회사 역할을 하는 기업이고, 최대주주 일가가 이 솔브레인 홀딩스의 지분을 칠십삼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유통주식 숫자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품절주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그래서 주가는 지금 상당 기간 시장에서 이제 좀 소외되어 있는 그런 이제 분위기였다가 어저께 강하게 이제 박스권 상단을 이제 뚫어내는 모습들이 좀 연출이 좀 됐고, 오늘 다시 한번 장중에 상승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오늘 제가 이 종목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뭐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쪽 이슈 때문이 아니거든요. 이차 전지 소재 종목들이 계속해서 순환매를 하고 있다. 아이알에이 법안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고 유럽에서도 원자재법이 이제 시행이 되면 사실상 전해액과 관련된 기업들도 실질적인 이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전 세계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 일, 이, 삼 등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 전부 다 중국 기업이에요. 그럼 이거 우리 역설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이알에이가 시행이 되고 유럽에서도 원자재법이 시행이 되면 중국산 전액 안 쓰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글로벌 점유율 일, 이, 삼 등 기업이 다 중국 기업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제외하고 나면 남는 건 결국 한국 기업밖에 없어요. 글로벌 점유율이 이제 사 위를 하고 있는 회사가 엔켐이라고 하는 이제 전액 만드는 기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솔브레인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종속회사를 통해서 이제 미국이라든지 말레이시아 그리고 유럽 쪽은 이제 헝가리가 어찌 보면 우리나라의 이제 이차 전지 전진 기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헝가리 쪽에서 전액 사업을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추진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이제 이차 전지 시장이 공격적인 이제 투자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제 증설 경쟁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이에스에스까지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얼마 전에 테슬라 이제 마스터 플랜 쓰리에서도 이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부분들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요. 솔브레인 홀딩스는 그에 대한 이제 수혜주도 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하나는 이제 또 좀 부수적인 부분인데, 이제 자회사 솔브레인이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소부장 종목이잖아요. 어저께 우리나라 이제 강제징용 협상과 관련돼서 정부에서 좀 파격적인 이제 뭐 협상 아니라고 해야 될까요? 해결책을 이제 제시를 했는데, 일본 쪽에서는 조금 이제 뭐 반응이 이제 좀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는 분위기고, 우리나라는 조금 이제 뭐 여론이 좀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다만 뭐 정치적인 문제는 다 제외를 하고, 일본 쪽에서는 이에 따른 이제 후속 조치로 우리나라하고 지금 일본이 여전히 지금 무역 분쟁을 하고 있잖아요. 화이트리스트 배제와 관련된 이슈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일본이 이제 철회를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소부장 관련된 종목들은 이미 국산화를 할 만큼 추진할 만큼 추진했고, 이 이슈가 오히려 좀 환기 효과가 좀 생기면서 소부장 종목들은 이제 터닝 포인트가 이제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뭐 그런 측면에서도 하나의 이제 모멘텀이 좀 작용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현재가로 편입을 했고요. 일 차 목표 가격은 삼만 삼천 원 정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미 박스권을 강하게 지금 뚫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좀 강하게 이어질 수 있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손절 가격은 이만 육천 원 정도로 제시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원샷 스페셜 종목은 품절주로 이차 전지 전액 사업에 뛰어든 솔브레인 홀딩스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목표가 터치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종목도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며칠 이제 이차 전지 종목들이 그냥 광풍이 불다 보니까 뇌리에서 좀 잊혀진 애들이 있잖아요.
네.
에이아이와 관련된 종목들, 또 반도체와 관련된 애들 중에 눌림목을 이용해서 또 공략할 수 있는 종목 하나 준비해왔는데요.
어, 네.
이만 칠천이백 원 현재가로 가온칩스라는 종목을 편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여러분들께 디에스피 디자인하우스 파트너 기업들 말씀드릴 때 가온칩스, 뭐 코아시아, 에이디테크놀로지 이런 종목들 소개를 해드릴 때도 한번 언급을 좀 드렸었던 종목이고, 실제로 이 회사가 이제 시스템 반도체 쪽에 강점을 좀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에이아이 반도체 얘기가 나오고 삼성의 이제 파운드리 얘기가 나오면 자주 언급되는 기업이 넥스트칩, 가온칩스 뭐 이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특히 가온칩스는 에이알엠의 이제 디자인 파트너 회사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알엠 지분 인수를 한다 어쩐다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관련된 이제 엠앤에이 수혜주로 또 부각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지금 이제 소프트뱅크 쪽에서는 에이알엠을 영국이 아니라 미국 나스닥 시장에 지금 직상장을 이제 추진하겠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만약에 나스닥 시장의 직상장이 이제 성사가 되면 또 가온칩스는 관련된 수혜주로 분명히 이제 테마성 움직임까지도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한 일주일 정도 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든지 가온칩스처럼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라든지 반도체 fabless, 그다음에 파운드리와 관련된 이제 기업들의 주가가 단기적인 이제 가격 조정을 좀 거쳤거든요. 근데 이제 이차전지 소재 종목들도 어느 정도 이제 속도 조절이 조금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쪽으로 매수세가 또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다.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시장에 바로 진입을 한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주가가 아무래도 이제 바닥에서 어느 정도 좀 올라와 있는 종목들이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약간의 이제 눌림목 조정 내지는 이십일선 이제 가격 조정이 좀 진행되고 난 이후의 종목들을 진입하기가 좀 편할 거다. 그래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오늘 오후장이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하기가 상당히 좀 편안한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가격 전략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지난주에 단기 고점 이제 삼만 원을 강하게 한번 이제 뚫고 난 이후에 약간의 이제 눌림목 조정이 진행되면서 이십일선 라인에 지금 딱 갖다 붙여놓은 자리거든요. 요 자리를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공략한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차 목표 가격은 딱 전고점 삼만 천 원 정도 제시해드리고요. 손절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무료 방송도 있으시죠?
네, 장 끝나고 나서 오후 네 시에 무료 공개 방송 진행해드리도록 할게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다시 한번 리뷰해드리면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또 관심 있게 또 공략을 해보셔야 될 만한 종목들 분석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장 끝나고 오후 네 시 무료 공개 방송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내일 이 시간 오후 한 시에 다시 스탁박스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